지금 삼성 갤럭시북4가 149만원에 팔리고 있는데 아직도 안 사셨습니까? 100만원이나 할인하고 있는데 진짜 와 소리만 나오는데요. 이거 진짜 가격 미쳤는데요. 문서 편집부터 영상 편집까지 가능하고 멀티태스킹까지 가능한데 이 가격이라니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겠죠. 급하니까 할인 정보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기존 정상가는 250만원입니다. 여기에 쿠팡 상시 할인을 90만 1000원 받고 와우 쿠폰 할인 10만원 받아 무려 149만 9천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250만원짜리 갤럭시 4 프로를 149만 9천원에 살 수 있다니 진정한 가성비 끝판왕 제품 아닌가요? 다른 사람들보다 100만 1000원이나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데 이거 완전 꿀 정보 아닌가요? 물론 이런 꿀 정보를 듣고도 고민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근데 이런 특가 제품은 모두가 할인 기회만 기다리고 있고 수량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타이밍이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 구매하지 않으면 기회를 놓치실 수 있습니다. 할인가로 구매하실 수 있는 구매 링크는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남들보다 빠르게 행동하는 분들은 이미 장바구니에 담고 계실지도 모르겠네요. 혹시 할인이 끝나서 가격이 바뀌었더라도 걱정 마세요. 제가 매일 새로운 할인 혜택을 발빠르게 가져다 드릴게요. 그러면 노트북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CPU입니다. CPU는 컴퓨터의 중앙에서 모든 데이터를 처리하는 중앙처리 장치로 두뇌 역할을 담당하는 가장 중요한 부품입니다. 문서 편집 및 인강용, 간단한 사무용으로 사용하실 분들은 i3나 i5 프로세서 탑재 제품을 구매하시면 되고, 게임이나 그래픽 작업 등 고사양이 필요하신 분들은 i7이나 i9 프로세서 탑재 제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고려할 점은 램입니다. 램은 노트북이 동시에 처리할 수 있는 데이터 양과 처리 속도를 결정하는 요소로서 쉽게 말해 멀티태스킹 능력입니다. 4GB는 문서 편집, 동영상 시청 등 간단한 작업에 적합하고 8GB는 대부분 노트북의 기본값으로서 간단한 사진 및 동영상 편집이 가능합니다. 16GB는 동영상 편집 및 게임 등 웬만한 작업이 전부 수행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고려해야 할 점은 노트북의 무게입니다. 노트북의 무게는 화면 크기와 외장 그래픽 유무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지만 1.5kg 미만은 되어야 가볍다고 느끼실 겁니다. 아무래도 휴대용이기 때문에 노트북의 무게를 절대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삼성 갤럭시북4 프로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갤럭시북4는 얼마나 가벼울까요? 화면은 16인치 사이즈인데도 1.56kg으로 가벼운 무게입니다. 또한 12.5mm의 슬림한 두께라 휴대성도 정말 좋습니다. 두 번째는 디스플레이입니다. 120Hz의 주사율을 지원해 끊김 걱정 없이 부드러운 화면, 섬세하고 선명한 화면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빛 반사방지 패널이 적용되어서 야외 실내에서 햇빛과 조명에 방해받지 않고 선명한 화면을 누릴 수 있으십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앱, 메뉴 클릭은 물론 드래그, 줌인, 줌아웃, 외문서 스크롤 등을 손으로 활용할 수 있는 직관적인 경험이 가능합니다. 특히 텍스트를 입력할 때 위치를 바로 이동할 수 있어 특히 유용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성능입니다. 메모리는 16GB LPDDR5X가 탑재되어 있어 엑셀, PPT, 간단한 포토샵 등 다양한 작업에 무리가 없습니다. 또한 머신러닝과 딥러닝 등 AI 퍼포먼스를 지원해주는 NPU가 프로세서에 새롭게 적용되어 대기 상태나 백그라운드 작업 등 사용 전반에 있어 낮은 전력 효율과 작업 속도를 개선해줍니다. 또한 그래픽 칩이 내장 그래픽으로 탑재되어 있어 메이플 스토리, 서든 어택, 롤, 오버워치2 같은 국민 게임들이 모두 가능합니다. 다양한 기능으로 멀티태스킹 등 삼성에서 제공되는 다양한 어플을 통한 호환성이 뛰어나 편리한 갤럭시북4. 이 좋은 사양에 149만 9천원, 진짜 어디서도 찾아볼 수 없는 가격입니다. 아직도 고민되신다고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셔서 다른 구매자들의 평도 함께 들어보세요. 아마 후회 없는 선택이 되실 겁니다. 이상으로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역대급 할인 정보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아직도 고민되신다면 할인 기간이 끝나서 기회를 놓치시기 전에 우선 장바구니에 담아두시고 다른 제품들의 사양과 가격 비교해보시면서 현명한 소비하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정도 사양에 149만 9천원짜리 노트북 어디서도 찾아보실 수 없는 제품이라 강력 추천드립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